첫 공연에서는 진짜 많이 떨었는데 오늘은 어떠셨어요, 여러분?
맞아요.
진호 씨는 어떠셨어요? 일부러 처음에 물어봐야 돼요. 마지막에 물어보면 좀 멋있는 멘트 할까봐.
멋있는 배워야 돼가지고.
네.
저요? 아, 뭐 이제 떨리는 감정보다는 이제 좀 더 곡에 더 집중할 수 있는 그게 있죠.
안정감이 좀 생긴 것 같은 느낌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있어요. 맞아요.
좋아요.
아, 근데
규형 씨는요? 두 번째니까 이제 말해봐요.
그 떨리는 게 좀 있었는데 곡에 집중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더 곡에 집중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게 뭐예요?
오.
아니, 저희가 이 낙화는 며칠 전에 또 라디오에서도
어이구.
맞아요.
불렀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여러분 다들 들어보셨나요? 아니 그 라디오가 진짜 그 극악의 환경이 있거든요. 항상 어디 라디오 가도 똑같아요.
맞아요.
왜냐면 그 방음 부스가 있고 아무래도 엄청 조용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노래 부르는 사람한테는 노래방 가면 우리 노래 진짜 잘 되잖아요. 근데 내 방에서 하면 잘 안 된다고, 그쵸? 약간 그런 차이가 가수들한테도 있어요. 그래서 성악가들은 특히 잘 울리는 곳에서 연습하려고 하고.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그쵸, 그쵸. 맞아요. 처음이었잖아요. 어떠셨어요? 그 라이브 환경.
정말 깜짝 놀랐어요. 와. 와. 그리고 앉아서 했잖아요, 저희 또.
맞아요.
맞아, 앉아서 한 게 컸어.
성악가가 앉아서 성악을 우와 한 적이 없거든요.
<laughs>
최초로 했네요.
최초로 했는데 처음에 이게 리허설 한번 해요. 근데 그때 리허설 적응을 못했는데 방송 들어가니까 이렇게 되더라고요. 이게 또 팀이 주는 힘 때문에 형들 보면서 했거든요. 또 형들이 눈빛으로 또 힘을 주고받았기 때문에 가능한 라이브가 아니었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역시 우리 승민 씨는 방송 체질이에요.
아, 예?
방송을 많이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승민이를 위해서라도. 그렇죠, 여러분.
맞아, 맞아, 맞아,
방송을 아주 자주자주 나가야 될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맞아.
네, 아, 이렇게 죄송해요.
<laughs> 아, 근데 오늘 되게 이상하지 않아요?
방송 나가세요. 네.
왜냐면 전
왜요?
아, 자꾸 오는구나 이게.
낙화랑 포럼이 하는데도 오는 거예요, 이게.
그럴 수 있어요.
그래가지고 어?
요즘 뭐야?
어디 안 좋은 일 있어?
안 좋은 일이 없어요. 되게 좋아요. 너무 좋아요. 되게 행복해요. 네.
네, 여러분 질문이 있어요.
네.
예판 플래티넘 달성 소식에 어땠는지 이야기.
아,
저는 사실 사실대로 얘기를 할게요. 불가능할 거라고 저는 처음에 생각을 했어요.
아, 맞아요.
근데 와, 오, 이게 되네? 정말 너무너무 감사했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다 여러분들 덕분이고 진짜 기분 좋았어요. 너무너무 행복했습니다. 저는.
수빈이가 이렇게 무대에서는 텐션이 높잖아요. 보통 이런 사람들이 이제 사석에서는 에너지를 좀 아껴요.
어?
근데 아니, 승민 놀릴 때 빼고 <laughs> 그때 그 도파민 터져서 그런 거예요.
안 그러던데?
승민이 어머니 아버지 오셨다고.
아, 맞다. 아, 죄송해요.
맨날 입냄새 난다고 그거. 나한테 이입내래요, 이입내.
승민아, 그럼 내가 너한테 승민.
이입내?
돌이킬 수 없다.
형은 형이 거기도 뭐라 하잖아.
그래, 너도 놀리잖아. 어머니 아버지 저는 좀 더 되게 덜해요.
덜해요. 하긴 하는데
덜해요. 되게 덜해요.
되게.
그 정도는 괜찮죠.
네. 자, 다음 질문으로 빨리 넘어가야겠다.
예.
첫 앨범에 대한 주변인들의 반응.
주변인들 반응.
네네. 아, 승민 씨 부모님이 혹시 뭐라고 하셨는지.
오.
오, 부모님이요.
또 성악가시니까.
오.
네? 네?
괜히 챙겨주는 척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갑자기
왜 갑자기 이러는 거야?
당황스러웠어요.
평소대로 하라고, 평소대로.
네. 그거 일단 큰 거. 네 명이서 너무 잘 만났다.
오.
전문가한테 듣는.
네, 정말
이 대가 선생님들께 듣는
이야.
정말 너희는 잘 될, 니기는 잘 될 기다 이렇게.
승민아,
승민아,
진짜 잘 될 기다.
승민아.
잘 되기다.
곡 노래가 너무 좋다. 이러면서 그랬던
오, 좋네.
아유.
미안해 엄마.
그 피아노를 직접
아,
네.
작곡하셨잖아요.
사실 제가 가이드를 미리 들려드렸어요.
아, 그래.
어머니 아버지한테는 다 들려드렸거든요.
아.
근데 그때도 되게, 그때는 이제 사실 타이틀곡 선정되기 전이었거든요. 처음 가이드 했을 때였는데, 네, 그래서 들려드렸을
맞아요. 가이드 엄청 좋았는데.
가이드 진짜 좋았어.
때 그때 딱 설날이었거든요. 딱 할 때, 야 승민아, 이 가이드도 너무 좋은데, 야 이거 미쳤다, 너무 좋다 이러면서. 네, 그랬는데, 예,
승민아, 피부 너무 좋다. <laughs>
아, 승민이가 확실히 재능이 있어요. 진짜 곡 쓰는데 재능이 있어요.
아, 진짜 천재예요, 천재, 진짜.
다 부모님께 물려받은 거예요.
앞으로도 잘 부탁해.
<laughs> 감사합니다.
네.
천재.
자, 그러면 이어서
네.
이어서
저는 수인이 어머니 반응도 궁금해요.
어머나,
아, 우리 어머니의 반응.
네. 또, 네.
우리 어머니는 피아노에 대한 반응.
아니요, 그러니까 앨범이나 뭐 상관없어요.
아니 그 앨범에 대한
아, 너무 좋아하셨죠. 우선은 엄마도 많이 기다리셨대요.
아.
이 크레즐 앨범을 너무 많이 기다리셨고, 특히나 엄마는 또 그 피아노 중간에 그 국악 라인을 되게 이거 신선하게 되게 잘 짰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던 것 같아요.
어리가리 어리
오.
예. 그래서 뭔가 이게 잘 어울리구나. 약간 그래서 네 명 너는 너무 잘 만났다고 너무 그런 말씀을 해주셨어요.
아니, 어머니가 인정하실 정도면, 어머니는 대가시잖아요.
문화재시잖아요.
근데 어머니가 인정할 정도면 진짜 잘한 거 아니에요, 우리?
그렇지, 우리 진짜 잘하는 거야.
그렇죠.
진짜 잘하는 거야, 우리.
규형이 조카 반응은 어땠어요?
나 진짜 조카 반응 얘기해 주려고 그랬는데. 아, 진짜로.
아, 조카 바보예요, 진짜.
조카 바보예요.
조카만 보면 이뻐가지고
아니, 조카가 그 앨범 처음 나왔을 때 이제 그 제가 뭐지? 형수님이 차에서 틀어주는데 이제 조카가 뒷자리에 앉아 있었어요. 이제 낙화를 <laughs> 들려주고 있는데 태호야 어때?
울었대요.
낙화 슬프지? 아, 그러면서 막 우리 구절에 밀려오는 하는데 춤을 추더라고.
아, 끼가 있네.
부각시켜야 돼. 밀려오는 내 파트거든.
아,
저한테 보내세요.
네.
그래, 그 돌에서 이거 잡는 것처럼 이제 4명 한 다음에 장르를 정해주는 거야.
그래요.
맞아.
그렇지.
근데 저의 태호는 돌 때 오스카상을 잡았어요.
배우가 돼. 배우가 돼.
아니, 감독이 될 수도 있죠.
그렇죠.
봉준호 선생님처럼.
그렇죠.
신기하네.
그럼 진호의 어머니.
저희 어머니요?
네.
좋던데? 요런 느낌? 물론 카톡으로 왔었는데 잘 기억이 안 나네.
좋던데?
좋던데?
좋던데? 네, 아무튼 이 정도였던 것 같아요. 근데 엄청 좋아하세요. 지금 여기 계실걸요?
우와. 아.
네.